전북 전주편입니다. 전주 가볼만한 곳 베스트 십 추천하여 관광하는 시간을 절약할 수 있도록 가까운 곳끼리 소개드리겠습니다. 전주는 대한민국 대표적인 한옥마을이 있는 양반 도시로서의 면모를 가지고 있는 가장 한국적이면서 세계적이어서 한국인뿐만 아니라 외국인들도 가장 많이 방문하는 곳입니다. 첫 번째 전주 한옥마을입니다. 전주 가볼만한 곳 베스트 일은 단연코 한옥마을입니다. 한옥마을을 제대로 구경하고 각종 이벤트 열리는 국악마당 등을 다 구경하려면 하루 종일도 모자랄 지경입니다. 전주는 견인의 후백제 도읍으로 조선시대 태조의 본향이며 이씨조선의 뿌리로 전주 이씨의 본향입니다. 일제강점기에 일본 상인들에 대항해 조성한 한옥촌으로 지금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판소리의 고장이고 유네스코 음식창의 도시입니다. 전주시 풍남동과 교동 일대가 전주 한옥마을의 중심입니다. 한옥뿐만 아니라 각종 판소리 마당극, 국악공연도 수시로 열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전주 난장입니다. 전주 한옥마을 한 추억의 테마파크입니다. 다른 고장의 추억의 테마파크와는 규모와 내용면이 확연히 다르며 한옥마을의 또 다른 볼거리입니다. 근대사 테마파크로서 추억박물관 중에서 네이버 만족도 일 위입니다. 한 건물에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건물을 연결하여 있고 중간중간에 야외마당과 옥상도 나오는 등 변화를 많이 주었습니다. 세 번째로 전주 한옥마을 먹거리 골목과 오목대입니다. 전주 한옥마을 먹거리 골목 쪽에 가면 깜짝 놀랄 정도로 유명 맛집은 줄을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기와 지붕의 한옥 건물에 먹거리용이 다양하게 있는데 건물들이 너무나 아름다워요. 한복 대여하여 입고 다니면 각종 할인되는 곳들도 있습니다. 한옥마을 먹거리 골목을 지나서 끝쪽에 약간 높은 곳에 있는 오목대에서는 전주 한옥마을 전체를 조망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경기전입니다. 조선 건국왕인 태조 이성계의 어진을 봉안하고 제하는 전각을 짓고 어용진이라 하였으며 이씨조선의 발상지이며 전주 이씨의 본향입니다. 이곳에 정전과 조경묘를 지었습니다. 전주 한옥마을 인근에 있으니 같이 구경하면 될 듯합니다. 다섯 번째로 전동성당입니다. 전주 전동성당은 한옥마을 지근에 있어서 한옥마을 방문자들은 가톨릭 신자가 아니라도 가볼 만한 곳입니다. 호남지방에 최초로 건립된 서양식 건물로서 그 종교적 가치뿐만 아니라 문화예술적 차원에서 매우 귀중한 유산입니다. 천칠백구십일 년 십이월 팔일에 한국 최초의 천주교 첫 순교터입니다. 여섯 번째로 풍남문입니다. 전주읍성의 남문으로 천구백육십삼 년에 보물로 지정되었고 임진왜란 때 파괴되었으며 천칠백삼십사 년 영조 때 개축되었으나 천칠백육십칠 년 화재로 소실된 것을 관찰사 홍낙인이 다시 지으면서 지금의 이름을 갖게 되었습니다. 풍남문은 한옥마을과 남부시장을 이어주는 길목에 있고 전동성당과도 인근에 있으며 야경은 더욱 아름답습니다. 일곱 번째로 국립전주박물관입니다.
전주는 예로부터 전라도 지방의 중심지로 전라감영이 있었던 곳입니다. 그 지방의 역사와 문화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박물관을 방문하면 제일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국립전주박물관은 이 지방의 선사시대 유물부터 현대까지 전시되어 있고 어린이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전주 전통술박물관입니다. 조선시대 삼 대 명주가 있었어 궁금해 발길이 멈추어서 전통술박물관을 들렸습니다. 과거에 우리나라는 집집마다 술을 빚어 제사도 지내고 집을 방문한 손님에게 정성스럽게 대접도 하던 전통 가양주의 맥을 현대에 재현하고자 이천이 년 전주 한옥마을에 개관을 하였습니다. 아홉 번째로 전주한지박물관입니다. 전주한지박물관은 우리나라의 우수한 한지에 대한 역사를 볼 수 있고 한지공예품, 한지 제작도구, 고문서, 고서적응 한지 유물을 전시하고 있고 관람객들이 직접 한지를 만들어 볼 수 있는 체험도 가능합니다. 열 번째로 전주 비빔밥과 전주 콩나물국밥입니다. 전주는 전라도의 대표적인 맛을 자랑하는 양반고장으로서 전주 비빔밥은 대한민국의 대표 음식으로 해외에도 많이 소개되고 있는데 전주를 방문하면 반드시 드셔야 되는 음식입니다. 전통 비빔밥과 각종 야채와 육회가 올라온 육회 비빔밥으로 구분되며 대부분의 비빔밥집은 옛날 놋그릇을 사용하여 옛날 자연맛을 내고자 합니다. 놋그릇은 뜨거운 음식이 담기면 뜨거울 수 있으니 조심해서 다루어야 합니다. 전주 콩나물국밥도 유명하죠. 역시 본점이 있는 전주에서 먹어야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